자, 이십사 번 문제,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기전력에서 어, 이 점 영 볼트 전압과 내부 저항이 영 점 오 옴, 이거 옴이라 그러죠. 예. 영 점 오 옴인 전지를 여섯 개 직렬로 접속하여 부하 구 옴에 연결할 때, 어, 부하에 걸리는 전압은 몇 볼트냐. <laughs> 전기 관련된 문제가 예, 몇 문제 <laughs> 나온다고 하는데, 이것도 여기 저기 나온 지가 좀 오래된 문제라서 이천일 년도 문제다 보니까 공식이 여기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원래 그 이제 옴의 법칙이라고 아시죠? 뭐 V는 아이알, 뭐 I는 R분의 V, 예, <laughs> 그렇게 예전에 많이 공부하셨을 건데, 예, 그래서 이제 그 공식대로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숫자 대입을 할 수가 있대요. 네, 그래서 저항 부분은 여기 영 점 오 옴짜리, 예, 요거에다가, 어, 곱하기, 여기 보시면은 전지를 여섯 개 연결한다 했으니까 여섯 개를 곱해주고, 거기다가, 어, 실제로 부하 저항으로 구 옴을 연결한다 그랬으니까 구를 더해줍니다. 예, 그래서 분모 값은 이렇게, 어, 계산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분자 부분에 해당하는 전압, 예, 전압 값은 이 곱하기 육을 하면 된대요. 여기 이 볼트짜리 있죠. 그리고 이제 전지가 여섯 개니까, 예, 그렇게 해서 이 곱하기 육을 해서 이거를 이제 둘 다 뭐 약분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십이분의 십이가 나와서 일 암페어가 나온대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 암페어가 이제 전류를 얘기하는 거겠죠. 음, 그렇게 해서 전류를 구하게 되면 일 암페어가 나오는데, 어, 그 일 암페어에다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저기죠. 그 R, 여기 저항값, 어, 부하저항 구 옴을 곱하게 되면은 구 볼트의 전압이 나온다고 한다고 합니다. 이거 옴의 법칙 사용한 거죠. 네, 그래서 정답은, 어, 여기 구 볼트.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된다더라 라고, 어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뭐 저 <laughs> 전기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이 정도야 뭐 이거 야 계산기도 안 써도 되겠다 야 <laughs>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아무튼 저는 정보기기운용기능사 필기 준비할 때, 예, 어떻게든 공식 암기를 해가려고 저도 노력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아니면 찍거나, 예, 둘 중에 하나 했었는데, 어쨌든, 예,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, 예, 이 계산 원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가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